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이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한국타 일타 강사 전한길 씨가 최근 유튜브에 올린 대한민국의 혼란 선관위가 초래했다, 이 영상이 지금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고 또 앞으로도 파장을 계속 몰고 올 것 같습니다. 저도 영상을 소개해드렸지만 선관위에 대해서 전, 전한길 강사는 부정이 있었으면 감사원의 감사를 받고 또 북한의 해킹 위험이 있었다면 국회, 국정원이 조사를 받는 것이 당연하지 않나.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바로잡겠다고 계엄까지 선포하게 된 게 아니냐라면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아, 전 강사는 당시 영상에서 해커들에 대한 행태들을 보게 되면 어떤 통계를 조작하거나 그냥 자동 개표에다, 자동 개표기에다 스르륵 들어가면 이거 나쁜 마음 먹으면 당연히 조작도 가능한, 가능한 게 아닐까라고 나도 생각한 적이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됐으면 말로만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하지 말고 우리도 대만처럼 수개표하자, 수개표를 거부하는 사람이 범인이다, 이렇게 샤우팅을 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평소 강의 스타일처럼 고함을 치는 영상에 시청자들은 열광했고 이틀 만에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는 파장을 불러온 것입니다. 동영상에는 격려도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이 화들짝 놀라서 그야말로 똥볼을 찼습니다. 민주당 국민소통국은 오늘 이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민주파출소 등을 통해서 가짜뉴스와 불법 현수막, 에스엔에스 채널 등을 통해 허위사실 유포 등을 제보받아서 모니터하고 조치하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 중 꽃보다 전한길 유튜버가 올린 대한민국 혼란 선관위가 초래했다는 동영상에 대해서 백팔십육 건의 제보가 들어왔고 오늘 구글에 정식 신고할 예정이다. 이와 유사한 사례들 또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함께 요청할 것이다. 앞으로도 위와 같은 사례가 있으면 시민 여러분들의 과감하고 신속한 신고 조치 부탁드린다. 민주당이 앞장서 반드시 일벌백계해 근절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저도 전한길 씨의 영상을 보고 방송을 했지만 문제가 되는 내용이 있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새롭게 주장한 내용이라고는 없었습니다. 기존에 보도됐던 내용들을 재구성해서 자기 주장을 가미, 가미했던 것뿐이었는데 민주당에서 이번에 분명히 오버한 것입니다. 전한길 강사도 말했지만 선관위를 비판하는데 왜 민주당이 발끈할까요? 뭔가 선관위와 민주당이 무슨 커넥션이라도 있는 겁니까? 선관위를 비판하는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니까 민주당이 왜 갑자기 뜨끔해지는 겁니까? 민주당에서 걸핏함, 걸핏하면 하는 말 있죠. 뭐, 뭘, 뭐, 땡땡땡을 안 하는 놈이 범인이다. 뭐, 특검을 피하는 놈이 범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번 민주당의 전한길 유튜브 구글 신고가 꼭 그 모양입니다. 만약에 구글에서 민주당의 신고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이번에는 그럼 경찰에 신고합니까? 아, 아니면 또 법을 만들 것입니까?
카톡 계엄령으로 온 국민의 반발을 자초했죠. 또 여론조사가 이상하게 나오니까 해당 여론조사 기관을 고발하겠다고 하더니 여론조사가 전체가 자신들의, 자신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오니까 여론조사 관련법 개정안을 제출해버렸습니다. 그러더니 일타 강사라고는 하지만 아, 전체로 보면 일개 강사에 불과하죠. 일개 강사에 불과한 전한길 씨의 유튜브 계정을 구글에 신고해서 계정을 막아버리겠다고 합니다. 이걸 입털막이 아닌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전한길 강사는 원래 오늘 선관위 관련 이 탄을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이런 사태가 발생하니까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라고 하네요. 국민의힘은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다. 동영상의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가타부타 설명도 없었다. 영상에 지금 올라온 지지 댓글만 해도 수만 건인데 민주당 지지자 백여 건의 신고를 근거로 입털막하겠다는 것은 희대의 코미디다. 거대 야당의 힘으로 일반인의 표현의 자유를 말살하는 행태에 오싹함을 느낀다. 민주당이 국민 기본권은 안중이 없는 파시스트 정당임을 만천하에 공표한 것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정말 겁이 나서 어디 말이라도 마음대로 하고 살겠습니까? 전한길 강사가 오늘 자신의 카페와 펜, 아, 펜앤마이크 유튜브를 통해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아, 전 강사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도대체 저 사람들이 왜 이러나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전 강사는 고발을 한다니까 걱정은 된다. 그런데 탄핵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이 좀 이상하지 않나? 권력이 없는 사람이 일으키는 게 내란인데 왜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겠나? 사법부도 이상하고 언론도 지금 지나치게 편파적이지 않나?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정리해서 사법부와 언론에 이어서 선관위 편을 올렸는데 이렇게 난리가 났다고 말했습니다. 선관위로부터 전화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고 모두 언론에 나왔던 이야기를 했는데 왜 그러냐? 부정선거 주장은 이재명도 했고 김두, 이재명도 했고 김두관도 했고 여당 대표, 야당 대표, 그리고 국회의장, 어, 대통령까지 얘기했는데 왜 그러느냐라고 어, 반박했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구글에 신고한 것과 관련해서는 어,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니냐. 카톡도 검열하겠다고 그러고 여론조사도 그렇고 지금 민주당이라, 민주당이라면서 민주가 없지 않나. 저게 민주냐? 전체주의 독재로 가는 것이지. 대부분의 국민이 그리 생각할 것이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불리하다고 법으로 입틀막하려 하느냐. 이렇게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아, 정 강사는 또 저보고 극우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은 극좌빨이다. 내 제자가 이백만 명이 넘는데 나에 대해서 모두 알고 있다. 극우는 무슨 극우냐? 자기가 그 사람이 하도 왼쪽에 있으니까 나더러 극우라고 하는 것이다. 상식이 있는 국민이라면 깨닫지 않겠나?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또 선관위를 비판했는데 왜 민주당에서 나를 고발하는지 좀 의아하다. 그것도 새로운 내용은 하나도 없고 어, 이미 기존에 보도된 자료들을 바탕으로 요즘 시국 돌아가는 것, 어, 객관적이고 균형된 시각에서 보라고 강사로서 요약 정리해 준 것이 전부다. 이렇게 항변했습니다.
아, 전한길 씨는 또 어, 제이의 삼일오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그래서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인 내 주권 행사인 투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자는 것인데, 이게 뭐가 잘못됐기에 다들 언론도 죽으라고 달려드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앞날의 주인이 될 이공삼공 세대를 위해서도 투명성 제고는 더욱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전한길 씨는 또 벌써 회사에다가 전화해서 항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연락 왔는데, 한길쌤은, 그러니까 자기를 가리키는 겁니다. 한길쌤은 학원과 강사 사이에 맺은 계약자일 뿐이니 회사에는 부디 피해를 드리지 않, 피해를 주지 않도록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노량진 강의는 정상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니 수험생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의 공부에 집중해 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당부했습니다. 나라가 갈수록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아, 전한길 강사는 선관위 이 탄을 준비하겠다고 하니까 민주당이 또 경기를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선관위의 부정을 얘기하는데 왜 여당도 아닌 야당인 민주당이 화를 낼까요? 감사합니다.